여보세요?
아, 예, 안녕하세요, 원장님.
아, 예.
아, 눈은 좀 어떠세요?
아니, 모르겠습니다.
아, 눈도 안 좋으신데 카페 글을 계속 올리시길래, 이게 눈이 어떻게 좀,
뭐, 많이 못 올리죠. 27일 날 병원에 또 갑니다.
27일 날요?
예.
아, 아유, 그때 뭐 카페에 내가 이상한 글 올려가 죄송해요. 나는 막 생각이 짧아.
그게 다른 게 아니고, 이 모르는 사람들이 그 오해도 할 수가 있고,
네, 네. 아, 저는,
그런 것 때문에 이제 그 조심하라고 하는 겁니다.
저는 카페 회원님들,
왜냐하면 그 전에도 다른 사람들은 그런 글을 안 올리잖아요.
예, 그니까, 예, 네,
왜냐하면은, 이제 뭐, 테마하고, 이런 테마나 굿이나 천도제 하는 사람들은 <clears throat> 쉼터가 뭐가 잘못하는 것만 지금 찾고 있거든요.
네, 네. 그렇게 안 좋은 건수만 잡으려고, 이제.
그렇지, 그렇죠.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될 수 있으면 하지 마라 합니다.
아, 아. 난 저는 우리 회원님들 막 이래 하면 좋은, 그 카페가 예, 카페가 뭐 저는 예, 긍정 좋게 우리 회원들 또 기도하는 사람들한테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했는데, 그게,
다른 뜻은 없어요. <laughs> 여보세요? 아, 예. 그 우리 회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회원들 중에도 뭐 스님, 뭐 그 다음에 테마, 무당, 점쟁이, 뭐 사주 보는 사람, 역학하는 사람, 뭐 오는 사람 다 있습니다.
네. 아, 그러면 제대로 된 사람이 아닌 사람들도 많다는 거네요. 그러니까.
세별했습니다.
그렇게, 그런,
그걸 지금 구별을 못 한다니까요.
음,
누가 누군지 왜 알 수 있습니까?
그래, 그렇게 저는 뭐 그런 악의가 있어가 그래 올린 건 아니고, 네, 그렇게 좀 죄송합니다.
그렇지, 그렇죠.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누가 누군지 모르잖아요.
네. 이거 얘기를 들어보니까 좀 그렇네요. 그러니까.
이거 댓글 안 다는 사람 거의 다 그런 사람들이라고 보면 됩니다. <laughs> 댓글 안 다는 사람들.
그래갖고, 아, 그러면 27일 날 또 그러면 영대병원 또 가십니까? 그러면.
예, 예, 또 가야 됩니다. 가가 또 이제 수술했는 오른쪽 눈 또 검사해봐야 됩니다.
아, 그럼 한 6월 달 넘어가야 되겠네. 그죠?
안 많기도 그래 되죠. 이게 두 달 이제 이상 지나야 된다 했는데,
그리고 보니까 원장님 눈을 너무 무리하게 자꾸 쓰시는 것 같아요. 지금도 보니까. 동영상 올리신 걸,
지금도 뭐 어제
유튜브, 예.
동영상도 이 컴퓨터 화면만 쳐다보면 눈이 따가워가지고,
그러니까 올리지 마시라니까, 당분간은.
뭐 그래도 지금 이제 사람들을 위해가 자꾸 특별하게 무리는 안 하고 지금 그래도 올리도 따가워요.
그러니까 우리는 좋지만 그게 장기적으로 보면은 눈이 지금 굉장히 민감하니까 초점도 그렇고.